자, 유월 둘째 주 일 위의 주인공 누굽니까? 임영웅!
자, 오늘 뉴스장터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일 위의 사나이 대세가수 임영웅 씨와 관련해서 반가운 소식을 또 하나 전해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. 자, 오늘입니다. 육 일 밤 아홉 시서부터 생방송으로 진행됐던 에스비에스 필 그리고 에스비에스 엠티비의 더트롯쇼 차트쇼에서요. 임영웅의 정규 앨범의 트로트곡이죠. 사랑역이 지난달 오월의 셋째 주에 일 위에 이어서 또다시 일 위를 차지했다는 반가운 소식을 좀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. 대단합니다. 이렇게 더트롯쇼에서 사랑역으로 두 번째 일 위를 차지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, 화면에 보이는 이 장면은요, 지난 오월의 셋째 주에 일 위를 했을 때의 모습이고요. 오늘의 결과는 이렇습니다. 자, 보도록 할게요. 더트롯쇼의 유월 둘째 주에 임영웅의 사랑역이 지난달에 이어서 지난달 셋째 주에 이어서 또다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그리고 장윤정의 초혼이 이 위, 그리고 임영웅의 보금자리입니다. 정규 앨범의 신곡이죠. 보금자리가 삼 위를 차지했는데, 어, 지난달 셋째 주에서는 보금자리가 이 위를 차지했었어요. 그리고 초혼이 삼 위를 차지했는데 이 삼 위는 뒤바뀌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. 점수표를 보면은 이렇습니다. 음원 점수하고요, 시청자 선호도 점수에서는 임영웅의 사랑역이 사천칠백이십일 점으로 이렇게 일 위를 차지했고 이 위는 보금자리예요. 그리고 초혼이 삼 위인데 방송 점수와 사전 투표 점수에서 사랑역이 이렇게 당당하게 일 위를 차지했는데 초혼이 여기에서 많은 점수를 차지한 겁니다. 천팔백구십육 점으로 이걸 기반으로 이 위를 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. 그리고 실시간 투표에서는 단연코 임영웅이 이렇게 이천 점을 차지했어요. 그리고 보금자리가 이백이십사 점이고 초혼이 육십 점을 차지했는데 토탈 점수로 이렇게 사랑역이 일 위, 초혼이 이 위, 보금자리가 삼 위를 차지한 겁니다. 자, 보도록 할게요. 어, 오월의 셋째 주 같은 경우 점수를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는데 이렇습니다. 오월의 셋째 주에 임영웅의 사랑역이 이렇게 팔천팔백구십팔 점으로 일 위를 차지했어요. 그때 당시도 방송 점수와 사전 투표 점수에서 이천 점, 실시간 투표에서 이천 점. 이게 뭐냐면요, 영웅시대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영웅시대의 화력의 덕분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. 보금자리가 이렇게 오천백사십오 점으로, 어, 그때는 이 위를 했는데 장윤정의 초혼이 삼 위를 했고요. 이, 삼 위가 뒤바뀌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임영웅의 사랑역이, 어, 두 번째 일 위를 차지함에 따라서 임영웅 더 트롯쇼에서요, 일곱 번째, 일곱 번째 일 위를 한 거예요. 트로피를 거머쥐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어, 지난해 삼월에 별빛 같은 나의 사랑하러 일 위를 했고요. 사월에는 이젠 나만 믿어요가 일 위를 했고요. 오월에는 히어로, 유월에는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, 그리고 칠월에는 두 주먹으로 오 개월 연속 일 위를 했고요. 그리고 지난달 오월 셋째 주에 사랑역으로 여섯 번째 일 위를 했고, 이번 주에 유월 둘째 주에 또다시 일 위를 함에 따라서 임영웅은 더 트롯쇼에서만 일곱 번째 일 위를 차지하는 새로운 기록을 세웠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대단합니다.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습니다. 이것은 더 트롯쇼의 지난달 셋째 주의 순위입니다. 거기는 임영웅의 사랑역이 일 위, 그리고 임영웅의 보금자리가 이 위, 장윤정의 초원이 삼 위였는데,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유월 둘째 주 같은 경우는 사랑역, 초원, 보금자리 순위로 순위가 매겨졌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. 참고로 이렇게 일, 이, 삼 위가 결정이 됐는데요. 자, 유월 둘째 주에 차트 순위는 이렇습니다. 사 위는 장윤정의 이정표 신곡이고요. 그리고 오 위는 나훈아의 테스형이고요. 육 위는 진성의 안동역에서입니다. 그리고 칠 위는 송가인의 엄마아리랑, 그리고 팔 위는 송가인의 비 내리는 금강산이고요. 그리고 구 위는 이찬원의 그댈 만나러 갑니다. 그리고 십 위는 영탁의 전복 먹으러 갈래, 이런 순위가 되어 있는데요. 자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유월 둘째 주에서 또다시 임영웅의 자, 정규 앨범의 신곡 사랑역이 두 번째 일 위를 차지했다는 반가운 소식을 좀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오늘 뉴스장터는 어, 간단하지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